아니, 동작 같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 하면 될까요?
네. 준비되면 합시다.
이공이삼 공일공일육 만 사 세기 남자 오남용에 대해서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튼튼한 친구들 잘 앉았나요?
네.
그러면 선생님이 수업하기 전에 아주 재밌는 동화를 하나 들려줄 건데 우리가 동화를 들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조용히.
그치, 우리 한번 쉿 하고 선생님이 들려주는 얘기를 잘 들어보자.
네.
어느 여름에 하담이와 예담이가 놀이터에서 놀고 있었어요. 놀다가 너무 뜨거운 햇빛 때문에 더웠던 하담이와 예담이는 사이좋게 아이스크림을 하나씩 마트에서 사 먹었어요. 그런데 예담이가 너무 덥다며 아이스크림을 하나 더 먹었어요. 얼마가 지나고 나서 예담이가 하담이에게 얘기했어요. 오빠, 나 계속 설사해. 배가 너무 아파. 그래서 하담이가 말했어요. 너 아까 아이스크림을 두 개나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자 예담이가 말했어요. 내가 아이스크림을 두 개나 먹어서 설사하는 걸까? 계속 설사하니까 배가 너무 아파. 그러자 예담이가 말했어요. 그러면은 한번 약을 먹는 게 어때? 우리 아플 때는 약을 먹는 거라고 배웠잖아. 라고 말을 했어요. 하담이의 말을 들은 예담이가 그럼 한번 약을 먹어야겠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약들이 있는데 내가 여기서 어떤 것을 먹어야 할까? 예담이의 말을 들은 하담이가 그러면 이 중에서 그냥 우선 아무거나 먹어봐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담이의 말을 들은 예담이는 진짜 아무 약이나 먹었을까?
네. 먹었을 것 같아요.
진짜로 아무 약이나 먹어버렸어요.
어머.
얼마가 지나고 예담이가 하담이에게 와서 얘기했어요. 오빠, 나 배가 더 아파진 것 같아. 계속 몸에서 식은땀이 나고 막 토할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자 하담이가 아까 아무 약이나 먹어서 그런가 봐. 우리 얼른 엄마에게 말씀드리자.
라고 이야기를 했어. 그래서 이제 하담이, 예담이가 아파가지고 함께 병원에 갔습니다.
어.
하담이와 예담이의 말을 들은 엄마는 예담이를 데리고 함께 병원에 갔습니다. 끝!
와!
얘들아, 우리 하담이와 예담이가 막 놀이터에서 놀다가 더워가지고 어떤 것을 사 먹었지?
아이스크림이요.
아이스크림을 사 먹었지. 근데 예담이는 너무 덥다며 아이스크림을 두 개나 먹었잖아.
네.
그래서 어떻게 되었지?
아파요. 설사했대요.
어, 예담이가 배가 아프다고 계속 설사했다고 했지.
네.
근데 예담이가 약 상자에서 약을 찾아서 먹기 어려웠던 이유는 뭐였지?
너무 많았어요.
약이 너무 많아서 어떤 약을 먹어야 할지 몰랐지. 그래서 하담이의 말을 들은 예담이가 아무 약이나 먹었는데 어떻게 됐지? 그리고
더 아팠어요.
배가 더 아파지고, 어, 맞아. 땀이 난다고 했지. 우리 친구들도 예담이처럼 약을 먹어본 적 있어?
네.
언제 먹어봤어?
배 저도 아플 때 먹어봤어요.
채우도 배 아플 때 먹어봤고 유진이도 아플 때 먹어봤지.
네.
약을 먹을 때 혹시 어려웠던 적 있었어?
어, 저 있었어요. 저 언제 약사 선생님이 물약 주다 갑자기 알약 줘서 먹기 힘들었어요.
물약 주다 갑자기 알약 줘서 삼키기가 힘들었구나.
네.
음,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과 약물 오남용이라는 수업을 한번 해볼 건데 우리 친구들 이 말을 들어본 적 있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사람 이름인가?
사람 이름 같아, 유진이는?
네. 그러게.
약물 오남용은 바로 오용과 남용이 합쳐진 말이야.
오용. 어, 오용.
어요.
음.
남용.
오용과 남용이 합쳐진 말로 우선 오용은 약을 병, 우리가 아픈 곳을 낫기 위해 사용되지만은 약사 선생님과 의사 선생님의 처방을 따르지 않거나 처방된 약을 지시대로 먹지 않은 거야. 말이 조금 어렵지.
네.
선생님이 서- 쉽게 설명을 해보자면은 의사 선생님이 밥을 먹고 삼십 분 뒤에 이 약을 두 개를 먹으세요 라고 했는데 친구들이 하나, 하나만 먹거나 혹은 세 개를 먹는 것을 우리는 약물 오용이라고 할 수 있어.
음.
또 밥 먹기 전에 꼭 밥을 먹고 먹으세요 라고 했는데 우리가 이 말을 안 지키면 어떻게 될까?
안, 안 되죠.
안 되지. 이렇게 밥을 먹기 전에 약, 약을 먹기 전에 밥을 먹으라고 했는데 밥을 먹지 않고 약을 먹는 것도 오용이라고 할 수 있어.
음.
그렇다면 남용은 어떤 뜻일까?
아, 저거랑 반대인 것 같아요.
반대인 것 같아? 한번 어떤 뜻일까 보자.
네. 네.
남용은 사람들끼리 약속한 것을 지키지 않고 약을 사용하는 것이야. 이것도 조금 어렵지?
네.
선생님이 쉽게 설명해 줄게. 나라에서 이 약을 먹지 마세요. 라고, 이것은 우리 약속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약을 먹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치. 근데 먹는 것을 우리는 약물 남용이라고도 할 수 있어.
헐.
이해가 됐나요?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오늘 선생님과 이 활동을 해볼 건데, 활동을 해보기 전에 음, 잠깐. 짠! 이 친구 지금 어때 보여, 표정이?
아파 보여요.
어디가 아픈 것 같아?
머리.
머리.
머리가 아픈 것 같아?
네.
이 친구는 지금 이마가 빨개졌어. 뜨거워서 열이 나고 있어. 우리 이것을 발열이라고 해. 한번 따라해볼까? 발열.
발열.
자, 다음으로 이 친구 입에서 지금 뭐가 나오고 있지?
물.
나와요.
물, 침 나오는 것 같지? 맞아. 이 친구가 계속 기침을 해서 입에서 침이 나오고 있어. 자, 이 친구는 지금 어디가 아픈 것 같아?
코가 빨개요.
코가 빨갛지. 콧물이 계속 나와서 코가 빨개졌어. 자, 이 친구는 어디가 아픈 것 같아?
목인가?
몸인가?
목인가?
목인가? 목이 아픈 건데 우리는 목이 아픈 걸 이렇게 후두염이라고 한번 따라해볼까?
후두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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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이 친구는 지금 어디가 아픈 것 같아?
정수리.
정수리가 아픈 것 같아?
머리.
어, 이 친구는 지금 머리가 아프, 머리가 아프고 있어. 그래서 우리 이것을 두통이라고 한번 따라해봅시다. 두통.
두통.
우리 이렇게 다양한 아픈 곳이 있잖아. 근데 우리 이렇게 아픈 곳이 다 다른데 우리 약은 딱 하나만 먹어야 될까?
아니요.
우리가 아픈 곳이 다 다른 것처럼 우리가 아플 때 먹어야 하는 약도 모든 곳이 다 달라. 그럼 어떤 약이 있는지 선생님 보자.
네.
뭐가 나올지 궁금해?
네. 우와.
짜잔! 선생님 우리 교실에 두었던 약 아파트를 가져왔어. 이 아파트에 보면은 여기와 똑같은 그림이 있지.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열이 날 땐 어떤 약을 먹어야 될까?
열이 날 때는 이 층, 이 층에 첫 번째, 맞죠?
위에
이 층에.
이렇게 똑같은 그림이 있는 약을 찾아서 먹으면 돼. 그럼 기침이 나올 때 우리는 어떤 약을 먹어야 될까?
세 번째에 있는 거 먹어야 돼요.
어, 세 번째요.
그치, 이 약을 먹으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이 활동을 가지고 선생님이랑 한번 활동을, 아, 이 내용을 가지고 선생님이랑 한번 활동을 해봅시다.
네.
잠시만 기다려줘.
네.
아,
우와.
그러니까.
오늘은 선생님과 약물 오용에 관한 활동을 해볼 건데, 선생님이 이렇게 궁궁이 상자에다가 종이를 넣어왔어. 여기서 이렇게 친구들이 하나 딱 뽑아서 이거 아까 어떤 그림이었지?
발열.
그치, 열 나는 그림이지. 이것을 저기 말풍선 보여?
네.
말풍선에 붙이고 이 똑같은 그림이 붙어있는 약을 찾아서 입에 넣어주는 활동을 한번 해볼 거야.
아. 네.
한 명씩 나와서 해볼 건데 누구 먼저 해볼까?
저요.
유진이 먼저 한번 나와서 해보자.
나 먼저 할게, 얘들아.
그래.
그래.
나는 어?
어떤 그림 나왔지?
나 뭐 할게. 짠!
우와.
근데 그 그림은 어떤 그림이야?
이거는 두통이요.
우리 여기서 한번 찾아서 입에 약을 넣어줘 볼까?
네, 어, 이거 먹어야겠다, 얘.
이렇게 하면 되죠, 선생님.
맞아요.
약 먹어라.
그럼 약 봉투를 열어서 <laughs> 봉투를 열어서 한번 친구 입에 약을 넣어줘 보자.
아. 약 먹어라. 아프지 마.
우와.
우와.
우리 유진이가 잘 찾아줬어?
네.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으로 누가 해볼까?
제가 할래요.
채우 한번 나와보자. 채우 어떤 그림이 나왔어?
저 후두염이에요.
한번 선생님께 소개를 해주고 똑같은 그림 한번 찾아서 약 넣어볼까?
아, 초록색약이다. 그러니까. 맛있겠다. 맛있겠다.
잘해줬어.
와.
채우도 잘 그림을 찾아서 넣어준 것 같아. 자, 그 다음으로 우리 누가 나와볼까?
내가 할게.
<laughs> 정이 나와보자.
발열이요. 발열이야.
발열인 것 같아?
와.
정이 한번 그림 다시 한번 확인해볼까?
아니에요. 콧물이에요.
아, 뭐야.
선물이지.
미안해.
괜찮아.
붙이고
콧물.
그럼 우리 약을 찾아서 친구 입에 넣어줘 보자.
아, 이거다. 맞아요.
우리 정이도 잘 찾아서 넣어준 것 같아. 우리 마지막으로 효원이 마지막까지 기다려줘서 고마워.
와.
어, 저는 기침이 나왔어요.
기침이 나왔어.
아, 침약 먹어야겠다.
그래서 약 먼저 붙여보고.
기침은 이약.
맛있,
아, 우리 효원이도 잘 찾아서 먹어주었어.
아, 우와, 아프지 마.
어디 쌀이죠? <laughs> 얘들아, 우리가 오늘 이렇게 활동을 해봤는데 어떤 것에 대해서 배웠지? 선생님이랑?
약의 오용 남용이요.
약의 오남용이요.
어, 유진이가 말한 것처럼 약의 오용과 남용에 대해서 배웠지. 근데 우리 친구들이 아플 때 어떤 약을 먹어야 되는지 모두 알았잖아.
네.
근데 우리 친구들이 아프다고 해서 내가 무슨 약을 먹어도 되는, 되는지 안다고 해서 막 먹어도 될까?
안 돼요.
안 돼요.
어디가 아플 때는 가장 먼저 선생님한테 말을 해주고 선생님이 정해 주는 약을 먹도록 하자.
네.
그치?
감사합니다. 여기 뒤에 이렇게 생겼네. 궁금했지, 약이 어디로 가는지.
<laughs>
약간 케이티엑스 화장실 같은 느낌. 모아지기는 모아지는 것 같아. 이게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닌 것 같아가지고 뒤로 빠져나가는 소리가 안 나네? 라고 생각했는데 뒤에는 이렇게. 네, 자기평가 먼저 해볼까요?
갑자기 머리가 하- 간간히 하얘져서 좀 많은 발문들을 놓쳐서 아쉬웠던 것 같고, 어, 확실히 해보니까 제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어, 준비하면서 놓쳤던 부분이 무엇인지 좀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잘 된 점은 <laughs> 이거 저도 만들면서 재밌었어요. 이게 좀 잘 된 것 같아요.
네, 구멍을 잘 뚫었다. 네.
<laughs>
어, 어떨까요? 만 사 세죠? 연령이? 아이들과 함께 한다면? 어떨까?
갖고 올까요?
어, 저기서 하나 뽑아봐, 쌍히.
아, 제가 뽑나요?
네.
안 보고 뽑을게요.
어,
시연이 나왔는데 시연이가 안, 안 정연이?
그 글과 함께 이거 붙여주는 것도 좋은 것 같고 칠판 동화로 해서 동화를 해주면 좋은데 그러니까 칠판 동화 그 뭐, 뭐라 해야 되지? 이미지가 좀 더 컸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또? 다른 거? 네, 하나 또 뽑아보자.
박지민.
네.
다 쌌어.
네?
가려고 다 쌌어?
아니요, 아니요. 여기다가 넣어놔가지고 예. 다 적어가지고. 잠시만요. 아, 아, 일단 그 융판동화 한 개 도입으로서 애들이 잘 집중할 수 있어서 좋았는데 저도 아까 말했던 것처럼 크기가 좀 더 컸으면 좋겠었고 그 오남용 글이나 설명해줄 때 썼던 교구도 조금 더 컸으면 좋겠는데 다른 것들은 다 크게 잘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신경 써주면 좋았을 것 같고 일단 저 교구가 너무 신박하고 아이들이 직접 그림이랑 증상을 확인해 보면서 약을 또 직접 먹여보는 활동을 하면서 알아보는데 쉽고 용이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점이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네. 어, 활동할 때 다 같이 열심히 하나씩 뚫어보면 좋겠죠? 그쵸? 우리들 되게 재미있어서 특히 연령이 만 사 세라고 하면 제가 보면서 생각한 거는 어, 얘기했던 거 빼고 용판 그림하고 그러니까 얘하고 얘가 동일한 그림으로 되어서 이걸 보고 여기에다가 집어넣게 한 게 만 사 세한테는 되게 적절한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보면서 생각한 거는 발열, 기침, 콧물 우리는 이렇게 쓰긴 하는데 아이들한테는 아직 열이 나요, 기침을 해요 요렇게 풀어서 조금 써주면 후두염 이렇게 바꿔주면
목이 아파요.
그렇죠. 요렇게 해주면 아이들한테 우리는 어, 약사를 만들려는 거는 아니고 아이, 아직 만 사 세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단어 물론 익숙해지게 하는 건 좋지만 조금 풀어서 정말 머리가 아파요 이렇게 자기 말로 표현하는 걸로 해주고 여기에도 조금 더 크게 요거를 비교해 볼 수 있게 여기도 그러면 기침을 해요 이렇게 써서 해주고 여기에 붙이는 것도 동일하게 좀 뭔가 증상을 이렇게 이걸로만 봐가지고는 침을 튀겨요 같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기침을 해요 이렇게 글씨도 같이 해주고 얘도 조금 더 크게 해주거나 저는 얘를 할 필요가 없이 사실은 여기에서 뽑았으면 이거를 여기다 해도 되지 않아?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꼭 여기에 계속 붙어 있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얘를 여기에다 붙여가지고 기침을 해요 하고 여기에 조금 더 저, 요것도 크게 기침을 해요 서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얘가 약이 두 개 있으면 두 개 먹이는 건가요?
그걸 생각하긴 했는데 하나만 넣어서 좀 당황하긴 했어요.
어. 어, 그쵸. 그래서 여기에 약을 있을 때는 이게 이 아이에게 맞는 용량인지 아니면 거기, 거기 중에서 하나만 먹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잘 확인해가지고 거기에 맞는 것들을 이 아이들이 넣어볼 수 있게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약물 오나, 오남용, 우리도 어렵긴 한데 교사가 굉장히 애써서 잘 풀어주긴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여기에다 이렇게 붙여줬던 오, 오용, 남용에 대한 의미는 아이들 만 사 세한테는 굳이 붙여주지 않고 교사가 자, 정말 잘 설명을 뒤에 해줬잖아요. 그 내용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붙여준 거는 아이들한테 우리에게 지금 미적분을 설명하는 것과 같은 느낌이랄까? 와닿지. 지금 내가 아무리 미적분을 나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내가 막 이게 칠판에 하면 뭐라는 거야? 약간 외계어 같은 느낌. 아이들한테 오남용 그 글자는 약간 그런 느낌이라 오남용이라는 거를 이렇게 좀 붙여는 주서 약물 오남용이라고 사람 어른들이 많이 얘기하는데 하는 걸로 풀어서 얘기해주는 정도, 아니면은 간단한 그림 자료를 넣어주는 게 오히려 만 사 세한테는 적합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다음에 유아가 뽑아서 약을 주고 이렇게 집어넣어서 표현을 해주고, 그래서 약간 그렇게 되면 좋지 않을까? 약을 먹으면 뭔가 이렇게 웃는 얼굴을 하게 약간 그런 표현까지 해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들기도 했는데, 유아들이 직접 어, 맞는 약을 찾아서 넣어주고 하는 것도 되게 좋은 아이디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여기에도 기침을 해요 이렇게 같이 있으면 그 유아에게 맞는 약을 딱 넣어주게 그렇게 해주면 더 의미 있는 그런 활동이 되지 않을까 생각했어요. 어, 제가 아침에 오늘 되게 예뻐서 칭찬을 해줬는데 교사가 이렇게 수업을 할 때, 아, 저는 못했어요. 실습할 때 마지막 날 렌즈를 제가 끼고 어, 실습을 할 때 그랬는데 밤을 새니까 렌즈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넣다 넣다 실패하고 안경을 쓰고 갔거든요. 실습 마지막 날. 근데 애들이 누구 이렇게 해가지고 망하긴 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명품을 입어야 되는 거는 아니지만 교사가 이렇게 오늘 상에 너무 예쁘게 하고 와서 제가 아침부터 칭찬해줬거든요. 오늘 무슨 공부? 저 수업이요 이렇게 했는데 아이들하고 있을 때 예쁘게 어, 아이들이 같이 즐겁고 행복하게 그렇게 해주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예, 여담인데 지난주에 실습 지도를 갔었는데 제가 원장 선생님한테 혼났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정말 혼났어요. 그래서, 그래서 조근조근 이렇고요, 이렇고 얘기는 하셨지만 제가 결국 죄송합니다를 했는데 그 선배 중에 한 명이 이제 실습을 가가지고 어, 내일 아이들이랑 활동하니까 편하게 입고 오세요 이렇게 했대요. 근데 편하게 추리닝을 입고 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추리닝 입고 가가지고 어, 이렇게 입고 오면 안 돼요 라고 말을 해줬고, 그 다음에 그 뒤에도 주주주주 되게 여러 이유가 있어서 어쨌든 선배도 너무 힘들다고 우-, 울면서 하소연을 해서 제가 한참 듣고 또 얘기도 해주고 왔고, 그리고 원장님한테도 결국 제가 죄송합니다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 음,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아, 그 선배가 운 게 그 혼난 게 핵심이 아니라 어, 결국 아이들에게 어떤 태도로 내가 함께 하는가. 그러니까 예쁘게 입고 안 입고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교사로서의 모습으로 아이들 앞에 서는가, 이런 부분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상희가 예쁘게 입고 왔길래 아, 얘기해줘야지. 그래서 어떤 태도가 되게 중요한가. 원마다 되게 다르더라고요. 근데 그 선배가 간 그 원은 아, 뭐 추리닝 입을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편하게 하면 편하게 입고 오라고 하면 입을 수 있지 라고 생각하는데, 원장님부터 정장, 풀 정장 딱 입으시고 그 원은 그런 분위기인 거예요. 그러면 어, 제가 이제 실습 때 우리 또 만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편하게 입고 오세요의 기준이 내 기준과 원의 기준이 다를 때는 그 원의 기준에 맞추어서 편하게 입고 가는 게 좋겠다라고 하는 거를 얘기를 해주고, 그리고 그 선배가 이제 자기도 그 얘기를 하던데, 우리 평가란이 있어요. 나중에 실습일지를 여러분이 보면 매일 여러분이 자기 평가를 하고 그 밑에 선생님이 또 평가를 달아주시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제 활동을 하다가 다른 연령 가서 도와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선생님이 하셨대요. 그런데 거기 평가에 가서 도와줬대요. 근데 거기 평가에다가 자기 평가에 어, 가서 만 오 세 가서 도와주라고 하셔서 갔는데 우리 반 아이들 인사를 못하고 가서 다음에는 뭐 이렇게 우리 반 아이들 잘 인사를 하고 가면 좋겠다 이런 평가를 이제 거기다가 썼나 봐요. 근데 물론 할 수 있는 평가이긴 한데 이게 그냥 그, 아, 제가 막 못하고 가서요 이게 아니라 글로 그냥 이렇게 하니까 선생님들이 이걸 다 돌려보신 거예요. 되게 큰 유치원인데 여덟 반인가 있는데 선생님들이 다 돌려보고 실습생이 이렇게 쓰는 건 적절하지 않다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선생님들한테 냉담함과 차가움을 실습생이 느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거 이제 우리도 다 실습 갈 거니까 수업 가면은 한번 얘기해줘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부분들이 되게 조심해야 되고 서로 물론 선생님들의 표현도 그렇지만 실습생으로서도 그런 표현을 글로 남기거나 이렇게 말씀드릴 때도 되게 조심 말씀드려야 됩니다. 아, 뭘 얘기하다 그랬죠? 아, 오늘 예쁘게 하고 와서. 아, 예쁘게 하고 옵시다. 저도 다음 주에서 예쁘게 하고 올게요. 자, 오늘 애썼고 다음 주에 이어서 계속 합시다. 점심 맛있게 먹고요.
정이야.
아, 다음 주에. 아, 아, 이거.
네. 되게 먹어요.